오늘은 채색화를 이제까지 하던 분이 이제 맨 끝에 그 배경에 바탕을 부탁을 하셨어요. 그래서 그 배경을 한번 바꿔보는 그 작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 배경을 상당히 중시 여겨서 배경을 한번 색을 바꾸는 거를 한번 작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약간 그 호분을 섞어서 좀 아련하면서도 조금 신비로운 그런 분위기를 나타내려고 하는데 항상 공식은 없습니다. 공식은 없고 그 그림이 가지고 있는 성격에 따라서 그림을 좀 돋보이게 하는 쪽으로 하려고 하니까 어떻게 변할지는 저도 모르고 아무도 모릅니다. 그런데 해놓고 나서의 결과물은 어떤 때는 상상을 초월할 때가 있습니다. 목련꽃과 그 바탕색이 같이 어우러져서 저 밝고 푸른 날 목련이 이제 하얀 목련이 핀 것처럼 물하고 바로 발림을 시켜줍니다. 그냥 뭔가 이 작업을 해주면은 그 봄날에 나른하면서 아련한 그런 봄날의 느낌도 좀 느낄 수 있고 그림이 지루하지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배경을 가끔씩 이렇게 나름대로 그냥 색도 보시다시피 바탕이 되는 색을 같이 해서 그 목련과 같이 어우러지는 느낌을 내면 되겠습니다. 지금 새 두 마리가 목련 가지에 앉아서 정답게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무슨 말을 하는지. 근데 제가 새들의 말을 전혀 알아듣지 못하겠습니다. 아마 정다운 좋은 말을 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게 이제 얼룩이 져요. 얼룩이 지는데 당연히 얼룩이 집니다. 그러면 호분을 써서 살짝 아련한 분위기를 한층 더 이제 고조를 시키겠습니다. 호분은 말르면 더 부해지는 경향이 있으니까 호분은 아주 조심해서 조금씩 써주는 게 좋겠습니다. 자, 이제 말라야 됩니다. 윈 호분이라고 그 바탕용 호분을 먼저 갭니다. 이거 가루에다가 조갯가루죠. 가루에다가 아교를 섞어서 지금 우선 섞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갰으면 일단은 더운 물로, 아교가 들어갔기 때문에 더운 물로 다시 한번 풀어주겠습니다.
목련꽃이 잎이 살아나게 하려면 주변을 조금 더 강하게 해서, 한국화에서는 수감색이라고 그래요. 수감색 미감이 있는데 어떤 거나 다 괜찮습니다. 그런데 수감으로 하면은 그 그림이 격이 떨어지지도 않을 뿐더러 색이 중후하면서 그 그림자진 어두운 곳을 표현하기에 아주 좋은 색깔입니다. 그래서 수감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수감색으로 이렇게 풀어주겠습니다. 그러면 아까보다는 이 꽃잎장 밑에가 더 나올 것 같습니다.
조금
지금 하고 있는 작업은 저희가 채색화 작업에서 우리 한국 전통 채색이에요. 색깔이 있으면 사람들이 그냥 유화나 그렇게 외국 서양화로 하는데, 우리 분채 색상이 더 아름답고 곱다는 거는 해보신 분들은 다 아시는데, 아직 접해보시지 못한 분들은 한번 관심을 가져주시면 우리 것이 아름답고 굉장히 곱다는 걸 다시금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이 꽃 아래에 그늘진 부분을 한 번 더 이제 해보겠습니다. 그림 그 묘사보다도 맨 나중에 이 분위기 끝에 작업이 여기에 저는 더 이렇게 시간을 많이 할애를 하거든요. 왜냐하면은 이 그림을 그리고 나서 이 꽃이 조금 더 사느냐, 내가 의도했던 대로 되느냐 안 되느냐는 이 분위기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이 분위기를 신경을 써줍니다. 그러면 다른 사람 그림에는 그런 게 없는데 왜 이렇게 오래 걸립니까 하더라도 본인의 취향이고요. 근데 해놓고 나면은 이게 좋아서 욕심에 이게 또 손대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여기가 너무 갑자기 이렇게 턱이 진다거나 또 그러면 좀 부자연스러우니까요. 비싼 색으로 다시, 우리는 바림이라고 하는데 서양화에서는 이게 이제 그라데이션이라고 하겠죠. 약간의 경계가 딱 생기지 않도록, 바쁜 세상에 너무 바삐 같이 동요돼서 막 뛰어가고 따라갈 게 아니라 바쁜 때일수록에 좀 차분하게 진득하게 앉아서 이런 붓으로 붓질을 한 번씩 해보는 것도 정서적으로 참 좋을 듯 합니다.
걸 그리다.
그리다 보면은 이제 사물을 보는 눈이 또 달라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관찰력도 생깁니다. 흔히들 얘기하지요. 아는 만큼 보인다고. 아는 만큼 보이면서 그 본 만큼 묘사를 해주면 그림도 빨리 늘고요. 물로 이렇게 바림을 해줍니다. 바림은 그라데이션이라 같은 소리라고 그랬죠. 그래서 바림하면 이제 학교에서 아이들이 선생님 사탕 발림이요 하는데 이제 그런 발림이 아니라 바림입니다. 그냥 순수한 우리 말로 이렇게 경계를 턱을 이 물을 이용해서 이렇게 풀어주는 게 바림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부드럽지요. 보이시나요? 여기 잎장 밑에 이렇게 또 그늘이 조금 집니다.
우리
이렇게. 그러면 입체감으로 이제 확 나오죠. 이제 이게. 자, 앞에 나온 잎, 그리고 그 속에 그늘진 부분 이렇게 하고서 요 자리는 다림입니다.
다시 또
이렇게 은은하게 풀어서 해주는 전체 채색화가 뭐가 좋으냐면 지금 이 속에 꽃이 하나가 숨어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하면서 여기다가 정말로 엷은 꽃색만 살짝 묻혀주면은 은근히 저 뒤에 묻어있는 저 밑에 보이는 꽃물만 살짝 보이면은 암시적으로 아, 저기 있구나 하는 게 이렇게 보이게끔 이렇게 살짝만 해줍니다.
꽃이 저기에도.
이렇게 다 보이면은 신비감이 없어요. 이렇게 숨겨놓는 것도 좋겠지요. 이렇게. 자, 그러면 이 뒤에 또 꽃이 있는 형상이 됩니다. 꽃과 꽃 사이, 잎과 줄기 사이 이런 데까지도요. 이렇게 좀 이 그림을 그리다 보면요 엄청 차분해져요. 굉장히 차분해지지 않을 수가 없지요. 이건 덤벙덤벙 하다가는 그림이 안 되니까. 차분해지고 싶으신 분은 저한테 오세요. 제가 차분하게 만들어 드릴게요. 근데 우리 집 티나마리는 그림을 저한테 안 배웠어요. 그래서 가끔 보면은 그 댓글에 허당 티나라고 그렇게 댓글이 달리던데 그 녀석 붙잡고 한번 가리키려고 했었는데 중학교 때까지 그림을 하도 잘 그리길래 미대 간다고 할 줄 알았더니 나중에 음악으로 방향을 틀더라고요. 허당 티나한테 이걸 가리켰으면 허당은 아니었을 텐데. 제가 티나라 한 거 누군지 모르시죠? 아시는 분은 아실 텐데 플룻 부는 티나마리.
이렇게 해놓으면 조금 이제 깊이가 있는 앞에 꽃과 뒤에 들어간 그림자하고 요게 이제 조금 보일 듯 합니다. 요게 좀 마르면서 또 작업을 해주겠습니다. 바탕색을 하고 나면은 이렇게 꽃이 또 약해져서 나름대로 꽃 그늘 안을 참 조심스럽게 이렇게 한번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한참 하다 보면은 카메라 켜는 거를 잊어버려요. 그래서 한참 하다가 아차 하고 다시 이렇게 켜서 하는데, 이렇게 꽃의 그 안으로 말린 부분, 들어간 부분을 살짝 색을 많이 안 쓰고 살짝쿵 살짝쿵만 이렇게 해서 꽃의 그 흐름을 들어간 부분은 들어가고 안에 말린 부분들 이렇게 살짝 표를 해주고 마르고 나면은 다시 한번 또 손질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얘네들은 지금 마르고 난 다음에야 이게 묻기 때문에 많이 가는 그림인데요. 바탕색을 해놓으면 항상 요거는 어차피 새로 또 조정을 해야 되고, 우리 한국 전통 음식이 고풍스러우면서도 고급스러우면서도 맛이 있는 게 정성이 많이 들어갔죠. 그래서 우리 그 한국적인 건 오로지 정성인 것 같아요. 이런 그림도. 지금 이 그림은 제가 한 그림이 아니고 저희 집에 오는 우리 배우시는 분이 하신 그림인데 참 정성스럽게 잘하셨어요. 근데 이제 마무리 단계는 조금 겁을 내셔서 제가 마무리 단계를 시범을 보이느냐고 지금 하고 있어요. 그런데 굉장히 꼼꼼히 잘하시는 분이세요. 마무리할 때도 저는 제 그림 마무리할 때보다 사실 더 신경 쓰입니다. 제 거는 좀 틀려도 괜찮아요. 근데 이제 이런 분들은 이거를 교과서 그대로 100% 그대로 받아들이시니까 제가 좀 신경을 더 써야 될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바탕을 해주다 보니까 그 목련 특유의 여기 잔털이 솜털이 있을 텐데 그거는 나중에 마르고 난 다음에 새로 또 해줘야 되고요. 이쪽에 그 그늘진 부분을 다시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 깜색을 이용해서 꽃의 깊은 부분 이렇게 해서 이쪽은 잎이 접혀서 그 안쪽에 그늘진 부분이 이렇게 표현이 되지요. 이럴 때는 붓을 진한 쪽을 자, 이렇게 안쪽으로 해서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되지요. 이렇게. 그리고 위는 이렇게 옅은 색으로 이렇게 합니다. 아래쪽은 잎이 어떻게 보면은 뒤쪽은 백록색이기 때문에 이렇게 됐는데, 자, 여기도 색을 한 번씩 좀 고쳐보겠습니다. 한국 채색은 중첩되는 거를 색이 무슨 뜻이냐면 밑에 이렇게 등황색이 보여요. 그러면 위에 푸른색을 해도 등황 플러스 이 푸른색이 돼서 참 깊은 그런 옥색 같은 색이 나와요. 그래서 우리 전통 채색화에서는 그 색을 딱 찍지 않고 중첩돼서 보여지는 아래 색깔이 보여지는 색감의 조화를 이용을 많이 합니다. 끝에도 살짝 조금 자연스럽게 하려면 이렇게 따뜻한 색으로도 색 변화가 보이시는지 모르겠어요. 그 카메라상에서는 절대 진하게 하는 게 아니라 보일 듯 말 듯. 제가 지난번에 실방 처음에 라방 시작하면서 보시는 분들께서 노래를 시키셨는데 그림 그리면서 참 노래가 안 나오거든요. 근데 이제 요렇게 제가 보일 듯 말 듯 하니까 따오기가 생각이 나요. 나중에는 제가 조금 더 익숙해지면 이제 그럴 때는 보일 듯이 하면서 노래도 살짝살짝 한 번씩 해야 되겠어요. 그래야지 조금 목소리도 풀리려나요? 항상 저는 이렇게 혼자서 하다 보니까 목이 탁 가라앉아가지고 목소리를 키우려고 해도 잘 안 되고 오후가 되면 좀 풀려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잎을 살짝 고쳐봤습니다. 자, 호분을 그냥 살짝 이렇게 붓 자국이 안 나게 떨어뜨리고, 자, 물로 이동을 이렇게 시켜주면은 꼬리 부분에 뭔가 안개가 자욱한 그런 형태가 좀 나오겠지요. 이 호분은 잘 쓰면은 참 좋은데 못 쓰면은 그림이 전체가 엄청 또 탁해진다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림의 분위기 조절을 한번 해보았는데요. 마르면 손질을 하고 바탕 작업은 손이 많이 가는 작업이라 마르고 또 하고, 지금 마르지 않은 위에서 붓질을 하면 밑에 있는 아교층이 무너지기 때문에 정말 나대로의 장난을 해봅니다. 자연스럽게 흩어지는 그런 느낌을, 여기는 호분 자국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그러니까 호분 자국을 원래 잎사귀 빗으로 다시 올려서 잎은 나중에 또다시 잡아내야 할 것 같습니다. 마른 다음에 또 한번 손질을 할 건데요. 그래서 이 분위기 작업은 될 수 있으면 안 하시려고들 하면은 좋고, 물로만 발라도 채색화는 그게 한 겹의 두께감이 되니까 채색화를 고를 때는 그 그림 색깔의 두께감을 봐야 된다고 합니다. 자, 물로만 해도 한 두께가 올라간다고 하니까 물로 어색한 부분을 툭툭 쳐서 바림을 해주겠습니다. 또 마른 후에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탕을 하면서 묻어버린 그 물감과 경계를 더 이제 확실히 한 번 더 이제 잡아주면은 완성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간에 자세히 보이는 꽃에 있는 그 꽃들을 풀어주는 작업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그 해보는 과정을 일일이 찍었어야 되는데 물감을 정리하고 또 만들고 하다 보니까 어떻게 자연스럽게 놓치고 말았는데요. 자, 이렇게 해서 완성된 거는 아닙니다만 이 중간 과정이 자, 이렇게 되었습니다. 다음에는 확실하게 그 표현을 더해서 이제 완성 단계에 거의 왔다고 하면 되겠습니다. 그냥 흰 바탕에 그림을 그리는 것보다는 바탕을 아까와 다르게 하늘이 조금 깊게 보이면서도 바탕이 지루하지 않도록 하는데 중점을 두었습니다. 그래서 다음번에는 이제 사물을 정확하게 마무리하는 작업을 할 겁니다. 자, 바탕 작업을 지난번에 이어서 다시 한번 바탕에 손을 대봤습니다. 과정이 너무 복잡해서 일일이 찍지는 못했고 안개 낀 표현처럼 환적이면서 이렇게 이제 그림에 어울리게 약간 환상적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렇게 해서 그림의 바탕을 한번 다시 이렇게 손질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그림을 우리가 볼 때에 그냥 맨바탕에 있는 그림보다는 그래도 뭔가 이렇게 자욱하게 수풀 같은 속에서 이렇게 꽃이 피고 뒤에서 살짝 보이는 꽃들 하며 이렇게 해서 중간에 다시 한번 이렇게 만져 보았습니다. 그래서 자, 바탕색을 이렇게 은은하게 이렇게 한번 손질을 이렇게 해봤습니다. 붓질이 하도 많이 가서 일일이 촬영을 못하고 생각을 하면서 해야 되는 거라서 일단 하고 나서 이렇게 해봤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선명한 하늘 아래에 저렇게 백목련이 피어 있는 것 같은 느낌을 한번 해봤습니다. 포인트 부분을 많이 손질을 좀 해서 조금 잡긴 잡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마지막으로 더 손질할 부분을 잡아서 나뭇가지도 거칠거칠한 그런 목련나무의 질감을 좀 살려주었습니다. 목련의 가지는 잘 보면 꼭 그 나뭇가지 색깔이 아니고 약간 그 호분색이 들어간 그런 가지로서 좀 질감을 살려주려고 거칠거칠하게 그렇게 해주고, 이제 목련에 그 싸고 있는 꽃받침이라든지 거기에 하얀 보송보송한 점을 다시 이제 고쳐주었습니다. 아직 마무리 단계입니다.